안녕하십니까, 리치마린 리치걸입니다. 이른 아침 저희는 이렇게 또 출고를 하고 있고요. 현재 보고 있는 모델은 310 그냥 일반 평판이에요. 310 평판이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로드 홀더 양쪽에 두 개씩 4개 되고요. 격실은 총 4개. 격실은 이렇게 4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감압 밸브 양쪽 2개씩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실 것 같으면 여기 보면 바람 넣는 입구에 주입구에 이게 2번 써 있고 4번 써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또 1번, 여기는 2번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바람 넣는 순서예요. 바람 넣는 순서니까 바람 넣으실 때 꼭 순서를 지켜주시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바람을 전체적으로 반쯤 채우고 나서 이 숫자에 따라서 이빨 채워 넣어야 돼요. 여기 1번 보이시죠? 1번. 여기는 3번. 여기 맞은편에 2번입니다. 그러면 바람 반 넣고 1번, 2번, 3번, 4번의 순서에 따라서 바람을 넣어야 됩니다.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격실이 오래 갑니다. 앞에는 가이드 모드 하도록 이렇게 밑에 2개, 위에 2개 이렇게 아니요 돼 있고요. 자, 딩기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딩기 달도록 제가 이번에 보강을 해서 왔어요. 이렇게 하면 배에 직접적으로 구멍을 안 내고 이렇게 보강, 두꺼운 거를 보강해서 이렇게 하면은 좀 든든하고 배 손상도 덜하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내부에는 마찬가지로 고리를 댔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고리 대고 이제 크레인 하시는 분들이 사용이 쉽게.
나중에 트레일러 묶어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여기에다 날개를 붙여왔는데 기존에 여기 고리가 있었어요. 그래 내부에 고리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필요 없고 혹시나 해서 날개를 부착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주님은 여기에다 이제 실어 가신대요. 그건 나중에 집에 가서 카니발에다가 넣으실 거라고 하십니다. 카니발에 넣어서 다니실 거라고. 트레일링이 이렇게 힘드니까 얘는 지금은 여기다 실어서 갈 거예요. 아, 요즘에는 좀 자고 싶은 생각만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제가 가격 공개, 가격을 올리기도 전에 벌써 다 와서 가져가니 지금 320은 한 대 남았고요.
이렇게 요거 쓰고
310도 한 대 남았고요. 270 한 대 남았고요. 진짜 그러네. 심각한데 나 <laughs> 이제 들어온 지 며칠 안 되는데 한 대 남아요. 이 270이거든요. 270 무게가 한 40kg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가벼워요. 또 마찬가지로 홀더 2개 여기 위에 이렇게 해서 가이드모터 달 수 있고요. 여기는 여기 난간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아까 그 낚시 거치대에다 난간대도 통용으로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작은 거예요. 270이다 보니까 600 사이즈 난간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간대 안 하시면 낚시 거치대도 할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격실이 4개, 격실이 4개고요. 감압 밸브 2개, 작지만 안전을 위해서 격실 4개를 만들었고요. 마찬가지로 저희 보트들은 다 이게 수치가 써 있습니다. 여기 입구에. 여기 보시면 앞 수치, 그 다음에 여기 숫자 있는데 이 숫자는 바람 넣는 순서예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격실이 안 터지고 오래 갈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도 보강을 됐습니다. 딩기 달 수 있도록. 똑같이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자, 270 헐도 한번 보실게요. 자, 가벼워서 저희 손님은 그냥 해수욕장으로 끌고 다니시면서 내리신다고 해요.
가벼워서 미리 되게 올라가겠다. 예, 안 땡기도 되겠다.
그대로 이대로 다니는 거 아니야? 또? 오! 앞에 묶어야지, 앞에. 아니, 이대로 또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굳이 차에 안 그냥 이런 거 다녀도 될 것 같아.
엄마, 그냥 차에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가벼워서 쑥 올라가네? 나는 무거운 가벼워서.
밑에 달 필요도 없고.
이 옆으로만 묶어줘서 지금.
근데 엔진은 안 달고 해야 돼. 왜냐하면 사실 좋진 않지. 그 깔깔이로 땡기고. 야, 그 위에 올라가니까 또 되게 커 보인다. 또 이대로 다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엔진 여 밑에다 놓으면 되겠다.
그래도 될 것 같아.
예. 그럼 이제 그냥 <laughs> 카니발.
하나 사왔어요.
어이. 하여간 아이디어들이 많아.
그거 개구리야, 그거는.
아, 그게 우리 많아요. 나 어제 차 있잖아.
개구리.
기어 놀려다가, 어머!
아하, 딱이네, 양쪽으로. 아, 그거 잘 만들었다.
오, 좋은데? 좋은데?
그거 잘 만들었어, 우리가. 됐어, 됐어. 양쪽에. 그거 좋아요.
언제 그 생각했대요? 언제 그 생각했어?
공간이 나오니.
생각에 우리는 안 했는데, 그 생각은.
이게, 그거 만들는 것만 해도, 저거요.
그래. 오, 좋은데.
형이 볼 때 가든다.
이빨 당겨야지. 안 움직이게, 덜 움직이게.
옆에 한번 묶어야 되겠다. 옆에 묶어야 되겠다. 옆에 좌우로 묶어야 되겠다.
갑니다, 갑니다. 제가 가서 차 안에서 살 거래요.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또 커 보여요. 접으면 그냥 쪽 쫄아드니까 이제 또.
좌우 묶고.
자, 그리고 우리는 아침을 먹습니다.
가까이 찍으셔야 돼요.
왜? 쭈꾸미 작아서 가까이 찍어야 돼요.
쭈꾸미 꽃게.
쭈꾸미 꽃게라면.
쭈꾸미 꽃게라면.
아침을 먹습니다.
여기 저 쭈꾸미는 엄청, 엄청 커, 조금 커 보이네.
커 보여? 크게 찍어줘? <laughs>
<laughs>
아니, 이 겐지에 너무한데?
언니 여기 앉아.
왜 형님은 두부 나는 이거 주는데?
아니, 제가 잘못 났나 보다. 나, 별이 우리.
자, 갑니다. 잘 다녀라.
잘 가세요.
<laughs>
오늘도 나가고.